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그렇게 꿈꾸었던 이제 대안학교의 전국화를 만들어갈 생각입니다. 학교 공부, 학교에서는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다 압니다. 이제 우리가 대안학교에서 결과를 보여주면 학교는 이제 이거를 채용을 해 나가겠죠. 한번 대안학교 사업에 대해서 지금부터 우리 김윤정 실장님이 대안교육지원실입니다. 예, 대안교육지원실에서 잠시 시간을 잘 지켜주셔야 돼요. 일로 나오세요.
최대한 빨리.
예, 최대한 빨리 끝내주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명칭이 선정된 지는 얼마 안 됐고요. 네, 그 대안교육지원실을 맡게 된 김윤정 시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원페이지북을 알게 되신 분들은 가장 먼저 저희 강연회를 통해서 대부분 만나셨을 텐데요. 저희가 가장 표방했던 선두에서 외쳤던 부분은 인재 양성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들었던 수많은 사업들은 그 인재 양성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안들을 검토하던 과정 중에 파생된 사업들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 저희의 그 정체성과 그 저희의 비전을 실현해 나갈 수 있는 구체적인 장이 되리라고 기대를 합니다. 지금 저희 그 좀 전에 앞에서 스마트 러닝을 아주 멋지게 발표를 해주시고 정말 우리나라 아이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인지력의 한계와 그런 문제들을 실제적으로 각 과목별로 디테일하게 해결해 줄 수 있는 대안을 스마트 러닝에서 구축하고자 한다면 실제로 우리나라 교육 자체, 시스템 자체가 갖고 있는 한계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한번 검토해 볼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대안교육 시스템을 도입하려고 하는 배경은 이제 두 가지의 배경을 갖고 있는데요. 일단은 대부분 기존 그 대안학교에 대한 저희의 그 기존 인식은 학교에 부적응하는 학생들에 대해서 어떻게 지원할 것인가에 대한 그 대안으로 대안교육을 많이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만, 그 부적응의 문제라는 것이 현재의 우리 교육 과정이 가지고 있는 운영 시스템 때문에 생긴 거지 그 아이들 자체가 문제가 있는 아이들은 아니라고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담을 수 있는 툴을 반드시 마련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기존 교육 시스템, 지금 학교에서 적응을 잘하고 있다 할지라도 굉장히 뛰어난 아이들이 일반 아이들로 자라고 있으면서 그 영재성과 인재성이 드러나지 못하고 있는 그런 비효율적인 부분들에 대한 대안을 탐색해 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대안교육에서 목표로 하는 부분은 기존 공교육 시스템의 또 경제적인 한계나 제도적 한계로 인한 문제의 대안을 탐색해서 기존 시스템을 저희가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것처럼 꿈의 학교에서 성공적인 독서 대안교육 모델을 마련했던 것처럼 그 이후에 더 성장한 저희 시스템을 가지고 국가교육의 올바른 방향을 한번 설정해보고자 합니다. 네. 이런 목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부적응 학생에 대한 인식이 바뀌어져야 되겠죠. 우리 교육이 올바르다면 거기에 담지 못한 아이들이 잘못된 거지만 그렇지 않다면 그 아이들은 더 멋진 아이들 성장할 수 있는 다른 틀에 담긴다면 훨씬 더 영재성을 발휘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미 발생한 부적응 학생 그리고 더 뛰어난 기존 시스템 안에 있는 더 뛰어난 학생들을 발굴해서 기존 학교의 운영 시스템의 대안으로 그 아이들을 좀 더 멋진 훈련 인재로 양성해 볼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학교를 경영하려는 조건들은 이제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10월 11일 날 그 대안학교 입학 설명회가 있기 때문에 그때 좀 더 구체적으로 그 세부적인 내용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이제 사실 지향하는 거는 이제 여기에서 일치하는 모든 것들은 모든 시스템과 모든 의사결정이 합의를 통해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운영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우리가 인재의 조건으로 보고 있는 주도성과 인지성과 관계성의 요소들을 교수학습 전략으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수 방법은 근데 이것만 핵심인데요. 각 학생들이 어떤 그 시스템 안에 들어가서 어떤 똑같은 교육을 받는 게 아니라 각 학생들의 자유진도 전략을 갖고 있고요. 그다음에 자주경영, 자기의 플랜을 자기가 스스로 세워서 거기에 맞는 기획까지, 그다음에 실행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을 펼칠 계획입니다. 그리고 이 생계 해결 전략은 저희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laughs> 유대교육에서 어떤 자신의 연구 분야로 가기 위해서는 일정 기간 수익이라는 게 발생하지 않는 기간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기간 동안에는 그 유대인들은 그래서 장사하는 기술이라든지 어떤 실제로 그런 교육들을 한다고 하죠, 부모들이. 그래서 자기의 분야를 놓치지 않고 어떤 생계 때문에 포기하지 않는 그런 거를 미리 지원을 하기 위해서 생계 해결 전략에 대한 부분도 고려를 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저희가 이제 코치들은 곧 있을 10월 4일 교사 양성 과정에서 코치들을 양성할 계획을 갖고 있고요. 그다음에 학교 현황에 대한 부분은 분석을 저희가 좀 해봤는데요. 그것도 다음 입학 설명회 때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영진만 조금 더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저희 여기도요.
시간이 10시 끝날 시간이 돼버렸어요.
네, 이런 것들도 그때 설명회 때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할 거고요.
네, 다 넘어가고.
그러면 앞으로 남은 최근 앞으로 진행할 사항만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이름은 이제 온리원 학교로 변경을 할 예정이고요. 근데 이제 거기 있는 공간을 활용해서 대안교육 모델이 실제로 거기에서 이루어지면 그 다음에 저희가 있고 가지고 있는 방향은 작은 학교입니다. 도심형 대안학교라고 해서 사실 대안학교가 어떤 시스템이 갖추어져야 된다면 쉽게 접근할 수 없고 누가 운영하기에는 부담을 갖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조그만 학원들이 운영되고 20, 30명만 담길 수 있는 공간이 있다 할지라도 도심형 대안학교 형태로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학생들을 담아서 우리의 시스템만 전수를 해드린다면 실제로 그런 아주 작은 여러 곳에서 그런 교육들이 진행될 수 있도록 작은 대안학교를 만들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네, 이런 것들은 좀 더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설명을 돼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어서요. 10월 11일 날 일요일이죠. 저녁 8시부터 진행이 될 예정인데요. 그때 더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 시간이 저도 깜빡 착각을 했네요. <laughs> 시간이 1시간 더 남은 줄 알았어요. 이렇게 되는 시간이 다 간 줄 몰랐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대안학교는 꼭 그 대안학교 입학 설명회 오셔서 꼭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새로운 장이 열릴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학원을 만드는 거죠. 근데 학원인데 대안학교입니다. 학비도 받을 수 있고 다 시스템이 다 된 거잖아요. 네, 그렇게 가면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습니다.